이거 약 쳐갖고 해야 되겠다.
많이 심고 오래 쌀 것이니 작게 심으라고. 세 시간 지나 여기 이거 들으면 안 해도 돼.
꽁통 가지려고 하는 거야?
그래야지 기름 없는데 기름이라도 어? 채워놓고서 트럭을 <laughs> 또, 또 나중에 또 다 쓰는 거 아니야?
음.
인터넷에서 사야 되겠다.
얼마야?
이십육만 원. 근데 배송비 별도야. 근데 새 거지 그거는.
아니 저기 통진거는 나갔어?
그게 저거야. 저게 잘못 나온 거야.
아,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좀 있어봐. 그럼 또 어디서 나오겠지.
웬만하면 가져가겠는데.
그러니까 웬만하면 그 들, 들지만 않았으면은 저 문이야 뚝뚝뚝뚝 해가지고 고칠 수 있단 말이야.
응, 그렇지. 응, 그렇지. 그까지는.
없는데 딱 하니까 뭐, 뭐 가득 찼는데 뭐.
문만 뭐 그냥 쓰지. 도란 얼마예요?
만 오천 원, 얘 이만 원인데. 얘는 이만 원, 얘는 만 원.
드릴까요? 요쪽 굵은 걸로 만 오천 원 너무 비싸다.
지금은 소라철이 아니고 꽃게철이잖아요. 소라철은 끝난 거예요.